섬에서 막내로 불리는 김정갑 씨는 6년 전 고향인 이 섬으로 돌아왔죠.
경치가 좋아요. 날씨는 좀 꾸리꾸리한데 경치가 공기도 좋고 숨소리가 좀 틀린 것 같아. <laughs> 네.
아, 숨소리가요? 어떻게 해요?
싱싱하잖아, 숨소리가. <laughs> 도시 있는 것보다.
아, 근데 그 짊어지신 건 뭐예요, 선생님?
아, 이거 약초 캘라고 어머님이 만들었어요.
어머님이?
네, 어머님이 손재주가 좋아가지고.
<laughs>
한 땀 한 땀 어머니가 만든 가방을 메고 산에 오른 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이놈이 창출이라고 그래요, 창출. 예.
아,
이제 안에 이제 뿌리가 있으니까 뿌리를 파면 돼요, 이제.
수우도에서는 흔한 약초입니다.
짠뿌리가 많잖아요.
네네네.
짠뿌리는 제거해버리고 큰 뿌리 이것만.
아,
출퇴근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은 섬 생활. 걷다 보면 문득 추억과 만나곤 하는데요. 동백꽃도 그중 하나.
이거 어릴 때
어,
이거 쪽쪽쪽 빨아먹으면 달달했거든요.
네.
산에 다니다가 그냥 먹을 게 없으면 이거 따갖고 먹고 그랬죠 뭐.
음, 음.
어머님도 이거 되게 좋아하시는데. <laughs> 네.
아, 그래요?
예쁜 꽃을 보면 늘 어머니 생각. 사실 정갑 씨는 섬에서 이름난 효자입니다.
이제 봄이라 봄 향기가 나는구나.
파랗게 돋아나는 쑥을 보니 정갑 씨 마음에도 지금 봄이 왔습니다.
이 정도면 뭐 어떻게 국 끓여 먹을 수 있는 정도예요?
네. 아, 너무 작아서 향만 맡을 수 있어요.
<laughs>
<laughs>
25가구 남짓한 섬마을에 50여 명이 조용히 바다에 기대어 살고 있는 수우도에는 대부분 혼자 사는 고령의 어르신들이 많은데요. 정갑 씨가 고향으로 돌아온 이유도 어머니 때문입니다.
어머! 어머! 어디 가셨나? 잘 안 들리나? 어머! 많이 춥나? 어?
어?
그 찜질하지?
그 사람 밥을 먹잖아.
남자 왔으면 남자 왔으면 어.
어? 엄마,
<laughs> 자, 뭐 쑥 가다, 쑥.
어?
쑥.
오늘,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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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힐 안 벗어.
어떻게 어디놨대? 어?
<laughs> 쑥 가지, 쑥.
쑥 어디놨대?
동백꽃하고 쑥.
아이고, 또 먹었다 피했다.
꽃도.
<laughs> 아, 좋으신가 봐요.
<laughs>
좋으세요? 아드님이 갖다 주셔서? 아,
아, 쑥이 났다, 쑥이 나, 이제. <laughs>
비닐봉지 넣을까?
이래,
아, <laughs> 됐다.
아, 꽃도 내비.
꽃도 좋나, 뭐, 동백꽃.
응, 하나 또 먹고.
옛날에 쭉쭉 빨아먹지, 이거.
아, 빨아먹다.
예.
아드님 말은 잘 알아들으시는 것 같아요.
예. <laughs>
<laughs>
오매불망 어머니 곁을 살피는 아들.
아, 추운데 이거 뜯고 있지, 뭐.
아이, 뭐.
추운데 뭐, 와, 이거 안 했노?
<laughs> 어?
어? 추운데 와 안 했노?
뭔가 가서 볼을 보다 틀던 딸, 이 딸이 애를 썼어.
뭔가 들어와서. 에이, 다리가 이래 샀어.
누워있는 시간이 길어지자 어머니는 아들이 안쓰럽습니다.
우리 아들 잘한다.
아드님이 어머님한테 잘하신 것 같아요.
어. 욕 본다, 욕 봐.
아,
밥에 밀라고 그래. 지가 밥도 다 해먹고 다. 내가 냉장고를 못 연다, 못 것에서.
아,
반찬을 못 낸다.
아픈 어머니를 대신해 집안일은 이제 정갑 씨의 몫입니다. 산에서 캔 약초는 봄날 햇볕에 말려 어머니 약으로 씁니다. 어머니와 지내는 하루하루가 소중하고 고맙습니다. 그런 아들의 마음을 훤히 아는 어머니는 부지런히 손을 움직여 봅니다.
또 집으라고.
이거 지업이라.
내 또 있나?
이거, 나 이거 같은 기다.
아, 니 아무것도 배다, 안 말이야.
잘 지업이면 된다. 뭐.
야, 뭐, 천인데.
다시 내 끼줄게, 뭐.
어.
눈이 밝지 않은 어머니에게 양말을 기워달라는 아들.
어머, 자, 길게 했다.
아들의 속내에는 깊은 뜻이 있습니다.
연습을 해야 손도 좀 움직여야 몸이 좋고 혈액순환 잘 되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니까 제가 계속 이불로 씻겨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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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이자 또 하고,
예, 그쪽도 하고 뭐.
그 마음을 어머니가 모르실 리 있을까요? 아들 양말을 기우면서 어머니의 바람은 단 하나뿐입니다.
아들이 좋긴 좋지만, 장가를 안 가서 큰일. 내가 죽어도 삶을 하나 있어야 되겠는데. 응. 삶 하나 그래 놓고 죽어야 되겠는데, 내가 이래갖고 죽고, 제가 나도 어찌 죽겠네. 응. 내가 나가 올해 90이다, 90이. 나 많다.
네.
응.
음.
어머니의 마지막 소원은 아들의 행복. 하지만 어머니 곁에서 정갑 씨는 지금도 충분히 행복합니다. 파도가 세지 않은 날이면 이렇게 갯가에 나와 미역을 주울 수도 있고요.
미역입니다, 미역. 어머님이 좋아하죠, 미역은. 가서 오늘 미역국 끓여 먹을까?
아,
<laughs> 나도 좋아하고 어머니도 좋아하고.
섬에서는 조금만 부지런을 떨면 먹을 것 투성이. 섬에서 자랐기에 어디에 어떤 보물이 있나 몸이 먼저 알아차립니다.
오. 오호.
오, 와,
그만. 넣자마자 있어. <laughs> 놀랬. 나도 놀랬어. <laughs> 해삼.
오, 오. 엄마가 해산물 좋아하세요?
아니, 내가 좋아하는데. <laughs> 처음에는 몰랐는데 해삼 많은데 이제 살짝 돌아다니니까 알게 됐어요.
<laughs> 음, 아,
저도 어머님도 또 가르쳐주고 어디에 해삼이 많다.
<laughs>
그렇게 하면 저도 그 가서 해삼 잡고 그렇게 알게 됐죠.
음, 아,
뭐.
해삼과 미역이면 반찬 걱정할 필요 없겠네요. 바다에서 따온 미역으로 미역국을 끓여볼 요량인데요. 어머니 솜씨를 따라갈 수는 없겠지만 하다 보니 이젠 제법 솜씨가 늘었습니다.
이렇게 해야 맛있어요. 맛도 있고 불맛도 있고.
어, 아.
오, 불 좋아.
맛있게 드실 어머니 생각을 하면 불을 피우는 일도 간을 맞추는 일도 즐겁기만 합니다.
어머니한테 맛 좀 보이고.
그 할매 맛봤으면 되지.
아, 뜨겁다, 어머니.
머리 많이 떠네.
조금만 맛을 보여줘. 싱거운가 짜은가.
삼삼하니.
잠시만 좀 더 넣을까?
잊지 마라.
내지 말라고.
잊지 마라.
예.
예. <laughs>
열심히 썰어 물라고.
술 먹을까? 어?
열심히 썰어 무야지.
포크까?
썰어 무야지.
갖다 폴래?
크나마 해삼 커?
어? 굵다.
아, 포르기네.
그 포락 갔잖아. 그 물에 담아 갔잖아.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부끄러.
예.
그 물에 담아 그제 깎아서 그 포락해라.
저기 할머니한테 줘가지고 해삼 판매하기로.
네. 아,
<laughs> 수입이 짭짤하게. 용돈 버는 거지 뭐.
섬마을 어귀에서는 관광객을 대상으로 해산물을 파는 동네 어르신들이 계신데요.
자, 알았어. 내 마리 한번 잡아봐라.
값을 잘 쳐주시겠죠?
많이 파이소, 할매. 예.
공들여 피운 불맛이 잘 배어든 미역국. 소박하지만 아들의 정성 가득한 밥상입니다.
자, 맛을 봐라. 걔네?
그냥 좀 잠잠하다 야.
삼삼해?
여기가 시급니?
알무라, 알무라.
어? 알 맞는 게도 뭐라?
알무라.
에이, 잘 먹다.
고생한다 그래, 그렇게 말을 하는데 같이 살아있는 거하고 뭐 같이 있으니까 그만 있어도 좋아.
음.
밥 먹어라, 밥 먹어라.
미역이 맛있네.
섬 모양이 소를 닮았다고 해서 수우도라 불리는 섬. 우직하게 살아낸 어머니들의 땀과 노력이 배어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정갑 씨에게 이 섬은 어머니의 품처럼 아늑하고 따뜻합니다.
좀 쉬다가 가자. 어?
쉬었다가.
어, 되다. 내도 되다.
어.
<laughs> 어?
걷다 쉬다 반복해야 하는 길이지만 어머니를 모시고 밭으로 향합니다. 집에 누워 있어도 늘 눈에 선한 곳이지요.
그게 뭐예요?
짝대기 두 개.
그래, 찌빠.
지팡이
아, 두 개로.
두 개를 이렇게 하루 종일 여기 있어요. 반일로만 했어요.
아,
허리 그래서 허리가 이렇게 구부리지.
깜짝이 비리막 그냥 깨놨네. 마음도 깨나고, 많이 깨놨다. 아이, 숨이 아프다.
안 돼. 아이고 다리, 아이고 다리, 아이고 다리야.
아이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아이다, 뭐니 난다.
아이고, 아이고.
다리 아파. 아이, 다리 뭐니 난다.
깨어나는 봄처럼 어머니도 그렇게 털고 일어나면 좋겠지만 이렇게 눈앞에서 볼 수 있으니 그것만으로도 고마운 날들입니다.
어머, 나는 내가 할게.
응?
내가 뺄게, 나 놓있어.
몸이 이제 마음 같지 않습니다.
시신 뿌리가 있지. 마음 흔해갖고, 마음 흔해 갈 수 있나?
음.
다리가 불편해도 손이 간질간질해요, 이렇게. 밭에 와서 일을 하고 싶어가지고. 집에 있어도 항상 이렇게 손이 간질간질하지.
아.
얼마나 오고 싶었겠어. 밑에는 안 좀 하면 된다고. 내려가지.
아들 손을 붙들고서라도 올 수 있어 좋습니다.
어머, 바람 쐬니까 좋나?
아.
<laughs> 잘한다.
좋으신가 봐요.
예, 좋아요. 오래간만에 오니까 어머니하고 같이 나도 좋아요.
네.
어머니가 아들 곁에서 오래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